오는 6월 30일과 7월 1일 이틀간 서울 신라호텔에서 열리는 제12회 아시아 리더십 콘퍼런스 ALC에는 모국을 떠나 우리나라에서 활약하는 외국인들이 젊은이들이여 세계를 향해 도전하라는 주제로 토론한다. 외국인 최초로 TV조선 미스트롯 이준결승까지 오른 마리아 리스, 모델 겸 방송인 비다 모하마드, 재생에너지 회사 에코링크스의 존슨 펜 대표, 유튜브 단엔젤 채널을 운영하는 데니얼 브라이트가 참여한다. 이들은 한국에서 외국인으로 일하면서 겪은 경험을 나누고 세계로 나아갈 한국 대학생들에게 외국 생활의 장단점을 조언할 예정이다. 이들은 이번 ALC에서 세계를 향해 도전하라는 세션의 토론자로 나선다. 이들은 이번 ALC에서 세계를 향해 도전하라는 세션의 토론자로 나선다. 새로운 환경에 도전하는 과정은 누구에게나 어렵고 험난한 길이라고 입을 모았다. 2017년 한국에 온 마리아는 가수가 되기 전까지 매일 눈물의 혼밥을 했다고 한다. 마리아는 아는 사람도 없고 사람들을 만날 기회조차 없어 항상 외톨이였다. 며 한국 사람들이 언제 밥 한번 먹자고 말할 때마다 기대하고 기다렸지만 인사치레였다는 것을 알고 상처받았다 고 했다. 외로움을 극복한 건 친구였다. 그는 해외 현지에서 친구를 많이 사귀라고 조언한다. 마리아는 한국 음악은 좋았지만 너무 외로워서 미국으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이 자꾸 들었다. 며 현지 적응을 위해 옆에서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꼭 필요하다 고 말했다. 마리아는 솔직히 해외 취업을 추천하고 싶지 않다 고 토로했다. 철저하게 준비하지 않으면 좌절할 수 있다는 것이다. 마리아는 제대로 된 준비 없이 한국에 와서 정말 힘든 시간을 보냈다. 며 가고자 하는 나라의 언어는 기본이고 문화도 제대로 공부해야 한다 고 조언했다. 존슨 펜 에코링크스 대표는 창업하기 전 태양광 관련 회사에서 일하면서 한국의 태양광 시장과 비즈니스 문화에 대해 많이 배웠다. 며 철저히 준비한 덕분에 창업에 성공할 수 있었다 고 했다. 아프리카 카메룬 출신인 그는 한동대학교 석사과정에 진학하면서 한국과 인연을 맺었다. 사물인터넷 기술 등을 적용해 아프리카의 태양광 발전소를 개발하는 등 태양광 에너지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 영국인 유튜버 데니얼 브라이트는 누구나 그렇듯 새로운 도전은 힘들다 며 두려움과 불안을 극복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한다 고 말했다. 그는 한국 문화를 세계에 소개하고 있다. 배유지 줍는 할머니와 청국장 먹으면서 나눈 이야기, 재개발로 사라질 위기에 있는 재래시장 탐방 등 외국인의 눈으로 본 한국을 세계에 알리는 중이다. 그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단행젤의 구독자는 약 28만 명에 달한다. 아프가니스탄에서 태어난 비다 모하마드는 자국에서 계속되는 전쟁을 피해 러시아를 거쳐 미국으로 이주했다. 그는 본래 치과대학이나 의과대학에 진학해 의사가 되는 것이 목표였다. 그러나 우연히 한국에 왔다가 생각이 바뀌었다. 비다는 의대나 법대를 나와 남들이 좋다는 직업을 갖는 게 행복해지는 길이라고 생각했지만 한국에 와서 새로운 문화를 접하고 많은 사람을 만나면서 내가 좋아하는 일이 무엇인지 깨달았다. 고 했다. 모델 겸 방송인으로 활약하는 비다는 모든 사람은 다양한 기회를 접하게 되지만 그 기회를 잘 활용하는 사람은 많지 않다. 면을 가능성을 열어두고 기회를 탐색하라고 조언하고 싶다. 고 했다.